안녕하세요. 마용성 재개발 전문 새한부동산 장소장입니다. 지난주 공공재개발 이 차 후보지 선정 발표를 하였죠. 신규 후보지 여덟 곳 중 아현 일 구역이 포함되었습니다. 사업 진행 중 상향될 가능성도 있지만 삼천백십오 세대 예상으로 보도되었죠. 보도 직후 선정된 후보지 중 최고 입지라선지 매수 문의가 쇄도하고 빠르게 거래도 됐지만 갭투자는 내일 팔월 삼십일까지 가능하게 무척 타이트하네요. 현재 갭투자금 현금 사억 초반에서 중반 소요되는 매물은 거의 소진되어 귀합니다. 오늘 매물은 매매가 사억 구천, 보증금 삼천, 실투자금 사억 육천 소요되는 다주택자에게도 취득세 부담이 적은 매물입니다. 현재 공동주택가 기준 이억 중반대 프리미엄 매물입니다. 이외에 매매가는 오억 오천이지만 실투자금은 사억인 매물도 있습니다. 취득세 중과 없는 무주택자라면 추천합니다. 아현동 주변 마푸자, 마더클, 신촌 그랑자이 호가는 이십억 중반대이며 이십억 이상 실거래되었으니 현재 아현 일 구역 매수 시 안전차익은 적어도 칠억 이상입니다. 내일 모레 삼십일일부터는 무주택자 실거주 조건으로만 매수가 가능합니다. 서두르세요. 내일까지 입지깡패 아현 일 구역 갭투자 가능합니다.